자, 안녕하십니까, 갯바위 콜럼버스입니다. 저번 주에 이제 벵에돔 낚시 입문하신 분들을 위해서 좀 참고 영상을 하나 준비해 봤는데, 제 생각보다 입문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고 반응이 좋아서 입문자 공유 2탄입니다. 2탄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. 오늘 컨텐츠는 저도 이제 입문할 때 그랬지만 이 빵가루 밑밥을 만드는데 이 인터넷이나 나와 있는 게 고슬고슬, 빵가루 밑밥은 고슬고슬하게 개야 된다, 이런 말이 아주 많습니다. 저도 이제 입문할 때 도대체 이 고슬고슬이 무슨 말인가, 어느 정도로 해야 되나, 이 물을 막 붓다가 엄청 밑밥이 질어진 적도 많고, 또 이제 밑밥이 잘 개지지가 않아서 밑밥 주걱으로 밑밥을 던질 때 빵가루가 다 흐트러지는 그런 경우도 엄청 많았습니다. 그래서 오늘 준비한 거는 고슬고슬한 빵가루 밑밥 레시피입니다. 레시피. 자, 이제 벵에돔 낚시 하실 때 가장 보편적으로 많이 쓰는 이 빵가루입니다. 빵가루마다 다 물이 먹는 게 다르고 조금씩 다를 건데 거의진 다 비슷하다고 보고 이 빵가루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이제 낚시를 이제 오시게 되면 낚시방을 들리실 겁니다. 뭐 밑밥도 사야 되고 미끼도 사야 되고, 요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홍게비도 사야 되고, 낚시방 가면 이런 물통 500ml 짜리 물은 다 서비스로 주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현장에서는 일단 다른 도구가 없고 제일 좋은 도구가 이거라 생각했습니다. 이 물통을 이용해서 한번 어느 정도 점도가 가장 좋은지 테스트 한번 해 보겠습니다. 자, 우선 이게 또 개개인마다 밑밥을 이제 제조하는 게 다른데, 저는 이제 한 방에 이제 제조를 다 해놓고 쓰는 편입니다. 좀 귀찮아서 그런 것도 있는데, 우선 가장 이제 좋은 정보가 될 수 있게 빵가루 한 봉지 기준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 예상으로는 한 봉지에 아마 500ml 하나 정도면 되지 않나 싶은데, 일단 하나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500ml 바닷물 딱 한 통 담았습니다. 빵가루, 자, 한 봉지는 부었고, 여기 이제 물 500ml 하나 다 부어 보겠습니다. 자, 다 붓고 밑밥을 한번 개 보겠습니다.
제가 이 컨텐츠를 집에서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, 집에서 하면 마누라한테 많이 혼날 것 같아 가지고 <laughs> 현장에 한번 나와봤습니다. 낚시 온 김에 이런 컨텐츠도 한번 준비해 보는 게 좋지 않나 싶어서 준비해 봤습니다. 자, 한 봉지 기준에 물 500ml, 물 500ml입니다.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낚시 하시는 분마다 이 점도가 다 다를 텐데, 일단 입문자분들은 요 정도가 고슬고슬한 정도다, 이거를 알아두시면 이제 점점 낚시를 해가면서 자기 스타일대로 뭐 물을 좀 더 넣든지 조금 덜 넣든지 하시면 될 것 같아서, 일단 기준이 제 예상대로 한 봉지에 이거 한 통, 한 봉지에 이거 한 통이면 딱 적당하게 고슬고슬하게 이렇게 만들어지는 것 같습니다. 떡지지도 않고 원투도 잘 될 것 같고, 이제 또 테스트를 한번 해봐야죠. 이렇게 했으니까 주걱으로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빵가루 한 봉지에 물 500ml입니다. 500ml. 우선 밑밥 주걱에는 아주 잘 뭉쳐집니다. 이렇게 잘 뭉쳐집니다. 원투 원하는 지점까지 아주 잘 날아갑니다. 밑밥을 던지는 동안 뭐 빵가루가 풀어지는 것도 없고 딱 공략 지점까지 짝짝 잘 날아가게 잘 비벼졌습니다. 자, 이 밑밥 빵가루 고슬고슬한 밑밥 만들기, 제가 이 500ml 한 통으로 안 되면 이제 추가를 하면서 해보려고 했는데 딱 맞아 떨어졌습니다. 빵가루 한 봉지에 이제 500ml 한 통, 500ml 한 통이면 이제 인터넷이나 우리가 정보를 찾아볼 때 나오는 그런 고슬고슬한 벵에돔 치기에 딱 좋은 점도를 가진 밑밥, 이 500ml 한 통이면 될 것 같습니다.
자, 각자의 스타일이 다르고 뭐 이 주걱도 다르고 이 주걱컵도 다르기 때문에 조금은 틀릴 수도 있는데 또 빵가루마다 또 틀릴 수도 있고 그럴 수도 있지만 아마 별 차이 없을 거라 보고 오늘의 컨텐츠 한 봉지에 500ml 한 통 이걸로 컨텐츠 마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